잠시만, 아, 다시 찍어야 돼. 아니, 괜찮아. 자, 한번 가봅니다. 다른 동물을 만나러. 네, 갖고 와주세요.
자, 자. 음. 얘네들은 올챙이에요. 세 마리가 있고요.
원래 다섯 마리 있지 않았나? 죽었어?
응. 그리고 이쪽 다슬기도 있어요. 다슬기는 오늘 분양받았는데 다슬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슬기.
다슬기가 뭐야? 다슬기가 뭔나, 뭔가요?
다슬기요? 개우, 음, 민물에 사는 애들이에요.
어떻게 생겼나요? 어디 있나요?
이쪽이요. 세 마리 아니면 다섯 마리 있는데.
혹시 이거예요?
네네. 달팽이 같죠? 민물에 사는 달팽이라고 보면 돼요.
혹시 딴 것도 있나요? 어, 마리모 같은 거?
아, 네, 있어요. 마리모 짝짝. 야, 마리모 담당 갖고 와. 아, 네, 빨리 같이 갈게요.
자, 지금 마리모를 가지러 갔습니다. 두근. 뭐가 나올까요? 궁금하네요. 진짜 있나? 좀 궁금하네요. 마리모 언제 오나요? 도착했나요? 혹시 더 있어요? 마리모?
마리모 얼마 몇 마리 있을 것 같아요?
음, 한번 볼까요? 모르겠는데 불 좀 켜주세요.
어, 잠시만요. 불이 잠시 안 꺼져나서.
혹시 이거 만져봐도 되나요?
체험으로 할 수 있어요. 몇 명인지 맞추면요.
이게 여기 안에 한 개 한 개요? 잠시만요.
네.
불 켜주세요.
계속 꺼지네요.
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자, 저희가 또 세봐야겠습니다. 얘는 대박.
일곱 마리일 것 같은데. 왜 계속 불 끄나요?
<laughs> 꺼진 거예요. 딴 걸로 교체. 어젯밤에 계속 이거 틀고 있었어요. 어저께는 계속 했거든요.
어. 어제는 육 년을 계속했나요?
네, 어제는 계속 이십사 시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살짝 쉰 건가요?
일곱 마리. 네, 맞아요.
아, 한 마리 꺼내주세요. 아까 저거 채 있던데 저거 뭐더라? 올챙이 쪽에 그걸로 한번 만져봐야 돼요?
음, 손을 꺼낼 수 있어요. 음.
손을 꺼낼 수 있어요?
자, 미디움 사이즈, 대형 사이즈, 아니면 스몰 사이즈.
대왕 사이즈요.
제가 어차피 유튜버여서 <laughs> 강 홍보하려고 어차피 해주려고 할 거예요. 제일 큰 걸로 드려요?
네.
아, 이쪽에 이 변까지 할 수 있어요.
이 번이요? 진짜? 진짜로요?
근데
그래요?
한 마리 드릴까요?
네.
대왕 얘로 드릴게요.
뭐야?
기다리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와우. 저 진짜 좋은데요? 살아있어요, 이게. 가만히 멈춰. 이게 살아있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뭐죠?
집이요.
이거 새로운 집인가요?
저 예전에
혹시 개구리알 그런 게 있나요?
여행 갔을 때, 아, 개구리 알 있어.
개구리알도 생물이잖아요.
개구리 진짜 개구리 알은 아닌데 가짜 개구리 알은 엄청 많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전부 다.
네.
갑시다.
드릴까요?
개구리알 조금 있고 여기 조금만 보여줄 거예요.
네, 조금만 넣은 거예요. 이쪽에 이쪽 더 있고요. 이리 오세요.
네. 갑니다. 자, 잠시만요. 만져봐도 돼요?
아, 네. 그냥 더 있어요. 대부분 다 뺀 거예요. 위층에 이 번, 이 번 중에 이 번.
이번 좀 봐도 돼요?
아, 네.
이 층에 이번에
입원한 애들 다 야행성이에요. 자, 저쪽에서 밖에서 기다리세요. 제가 갖다 올게요.
자, 잠시만요. 자, 한번 한 개 꺼내볼게요.
얘네 특이한 얘들이거든요. 특이한 얘들도 입원 중에다가 넣었어요.
있었어.
일부러.
왜요?
따로 있어야지 그냥 안 할 것
이거 진짜 개구리 한 거예요? 검정 색깔?
아니에요.
검정 색깔 왜 도망다녀요? 얘는 왜 안 크나요? 검정 색깔은?
보세요.
검정 색깔은 왜 안 크나요?
제일 특이한 애를 가, 갖고 올게요.
검정 색깔은 왜 이거 안 크나요?
몰라요.
저기도.
얘는 아프고 제일 특이한 얘예요.
왜요?
뭔가 목, 모양이 알 같아가지고.
줘봐요. 만져볼래요.
얘는 초록색이어서.
봐, 봐, 잠시만요.
얘만 검은색 있어요.
아니, I want to touch it too.
도련만. Okay. Not right here, from right here. Not from like that. You can touch it downstairs.
혹시 여기에 다른 애들도 심각한 애들 어디 있어요? 제일 심각한 애.
얘 제일 심각한 애들이 이쪽 맨 위에 있어요. 아, 얘 이쪽 말고요. 전 심각한 애들은 없고 별로, 별로 없어요. 얘네들만 심각한 애예요. 완전 심각해요.
이거 살짝 불만 박아줄 수 있나요?
불을
아예 안 보이거든요, 화면에. 이게, 아, 그냥 죽은 거 아닌가요?
야, 얘는 죽을 것 같아요. 아직 안 죽었어요.
예, 반 쪼가리 났거든요.
반조각.
여기도 살짝 다쳤어요, 얘네. 얘들 진짜 안급인데요?
얘도
딴 애들 혹시 주... 딴 애들은, 어, 진짜 죽었다, 쟤.
한 그
쓰러졌어요.
나중에 찾으려면.
자, 혹시 딴 애들 제일 안 시-,
아, 우리 슬라임이라는 애들도 많이 키우는데 스물 몇 마리 있거든요.
혹시 이, 이거는 그냥 불만 켜주면 안 될까요? 슬라임들은 그냥 불 켜도 될 것 같아요.
다 켰는데요? 응.
여기요.
아, 아, 하지 마세요. 우리 박물관 컨셉이, 컨셉이에요. 안 키기.
네.
이거 야간, 원래 야간에만 일하는데
자, 이거 한번
제가 이거 그냥 만져줄게요. 얘가 엄청 해줘.
A R 타임이에요. 슬라임들 에이에스엠알, 슬라임들이 에이에스엠알이 잘한다고 해요. 티비 소리는 <clears throat> 너 들었지? <laughs>
저기요, 반말을 왜 써요, 저한테?
이야, 이 소리 들었죠, 방금. 혹시 이것도 만나줄 수 있어요, 이거? 저 탕후루라는 저 펫도 있거든요.
네.
그 펫이랑 슬라임 펫이 친해져가지고 이 펫이 나왔대요. 둘이 저거 뭐더라? 아, 저 짝짓기를 해가지고.
<laughs> 솔직히.
음, 이거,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잠시만요. 흥분을 해가지고 슬라임을
아, 근데 맞는 말이잖아요.
솔직히 네, 맞아요. 이쪽 제, 제 슬라임, 내 탕후루, 제 탕후루랑 제 슬라임이랑 이, 이 사람.
잠시만요. 이제 끝.